하하하, 네 개를 다 찾았다. 오션, 타이푼, 블레이즈, 썬더볼트. 마지막 한 개를 더 찾으면 이 세상은 내 거야. 하하하하. 마지막 장소는 여기야. 가자.
이곳이 바로 마지막 스피너 네이처를 찾을 수 있는 곳이야.
뭘 망설여. 어서 가자. 키라키라. 출발.
Let's go!
어? 저기 봐! 네이처가 있다!
어서 가져오자. 키라키라.
감히 이 스피너블님의 네이처에 손을 대?
덤비시지.
시시하군. 끄떡없다고! 뭐야, 이게 공격이야? 그럼 이번엔 나의 차례.
여기 보라고. 얘들아, 우리 이길 수 있을까?
헛, 잘 가라. 나의 마지막 필살기다.
마지막 힘을 다해.
으악! 으악!
우리가 이긴 듯해.
키라키라, 이 티라노님이 해냈다고.
나는 무신관이다.
우리가 나라를 구했군.
앞으로도 우주 평화는 우리가 책임질게.